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홀썸플레이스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하시고 재밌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보시는 이곳은 미국 와이오밍주의 옐로우스톤 국립공원입니다.
와, 대빵 멋있다. 저기 미국이에요?
정말 신비하고 아름답죠? 오늘부터 이 회에 걸쳐 생명과학의 혁명, 피씨알이라는 주제로 설명을 드릴 텐데 이곳 옐로우스톤이 PCR 검사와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무슨 관계가 있지? 궁금하시죠? 제 설명을 들으시면 정말 재미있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피씨알은 polymerase chain reaction, 우리말로는 중합효소 연쇄 반응이라고 하는데
중, 합, 효, 소, 연, 쇠, 반, 응.
대개 그냥 피씨알이라고 하죠. 피씨알은 유전자 디엔에이의 특정 일부를 증폭하는 기술인데요. 증폭하면 앰프가 생각나서 소리를 크게 하는 것처럼 디엔에이 크기를 확대하는 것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크기를 확대하는 것이 아니라 디엔에이 특정 부위의 양을 증가시키는 기술입니다. 이 이게 뭐죠? 여러분이 보시고 있는 이것은 염색체입니다. 왜 여러분 학교에서 여자는 세포 속에 스물두 쌍의 염색체와 엑스엑스 염색체가 들어있고 남자는 스물두 쌍의 염색체와 엑스와이 염색체를 갖고 있다고 배웠죠?
와, 세포 속이 이렇게 복잡하게 생겼네요.
바로 이 염색체가 이곳 세포 중앙에 있는 핵에 들어있어요. 염색체는 오늘 우리가 얘기하려는 유전물질인 디엔에이와 단백질로 구성된 실타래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요. 우리 세포 속에 들어있는 디엔에이를 길이로 계산하면 약 일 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 세포의 지름은 약 팔 마이크로미터입니다. 일 마이크로미터는 백만 분의 일 미터이니까 영 점 영영영팔 센티미터에 해당되는 거죠. 그럼 이 영 점 영영영팔 센티미터의 세포 속에 어떻게 일 미터 길이에 달하는 디엔에이가 들어가 있을 수 있을까요? 세포 핵 속의 디엔에이는 그냥 일렬로 나열돼 있지 않고 수없이 꼬기꼬기 꼬인 상태로 존재하기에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디엔에이는 히스톤이란 단백질을 실타래 감듯이 뱅뱅 감고 있고 또 감겨진 히스톤 실타래가 꼬여서 일 미터나 되는 디엔에이가 눈에도 보이지 않는 작은 세포 핵 속에 존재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디엔에이예요? 와, 배율이 일억 배율이래요.
디엔에이가 히스톤 단백질을 뱅뱅 감으면서 길이를 줄이고 있는 거네요. 또 히스톤 단백질이 뭉치면서 길이를 또 줄이고 있네요. 배율이 오천만 배율이에요. 또 뭉치고 꼬이면서 계속 길이를 줄이네요. 배율이 일천만 배율. 계속 계속 꼬이면서 드디어 염색체가 만들어지네요. 배율이 백만 배율. 와, 염색체가 다 만들어졌어요. 세포가 분열하고 있어요. 현미경 배율 삼천 배래요.
재밌게 보셨어요? 그럼 계속할게요. 디엔에이는 이제 현대 생명과학과 현대의학의 핵심 테마고 아젠다죠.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추천 도서로 제임스 왓슨이 쓴 이중나선이라는 책 이름 들어보셨죠? 제임스 왓슨은 프란시스 크릭과 함께 영국 캠브리지 대학의 캐번디쉬 연구소에서 함께 일하면서 유전자 물질인 디엔에이의 이중나선 구조를 밝혀냈죠.
저기가 학교야? 응, 저기가 영국 캠브리지 대학이래. 무섭다. 나 저 학교 가기 싫다.
사실 왓슨과 크릭이 처음 생각한 것은 이중나선이 아닌 삼중나선 구조였다고 합니다. 결국 연구는 실패했고 당시 캐번디시 연구소장인 브래그는 디엔에이 연구를 그만두라고까지 했다고 합니다.
삼중나선 같은데 왜 이렇게 안 되지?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거야? 실패한 건가? 피곤하고 힘들다.
그러나 왓슨은 천구백오십삼 년 일월 말 자신이 실패한 삼중나선 구조에 대해 논의를 하고자 킹스 칼리지 생물물리학부를 찾아갔고 그곳서 생물물리학부의 핵심 인물인 뉴질랜드 출신의 모리스 윌킨스가 보여준 한 장의 사진을 보고 디엔에이 구조가 이중나선 구조임을 직감하게 됩니다. 물론 이중나선 구조를 증명하기에 난관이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왓슨과 크릭은 그해 삼월 첫 주에 드디어 디엔에이 이중나선의 모형을 완성하고 그달 말에 논문 초안을 썼고 천구백오십삼 년 사월 이십오일자 네이처지에 논문을 실어 세상에 공표하게 되었습니다.
성공이야, 성공. 봤지? 우리의 역전극을.
왓슨과 크릭이 쓴 논문은 겨우 팔백사십이 개 단어로 작성되어 한 페이지가 될까 말까한 분량이었지만 그것이 이십일 세기까지 이어지는 분자생물학의 새 장을 열었고 왓슨과 크릭은 천구백육십이 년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이중 나선이라고 해서 똑같은 두 개의 선이 나선을 이루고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개의 상보적 선이 나선을 이루는 구조입니다. 사진 속에서 보는 것처럼 디엔에이가 두 개의 나선, 여기 한 나선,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나선이 보이죠. 각 나선은 뉴클레오타이드라는 물질이 직렬로 결합하여 만들어진 구조입니다. 뉴클레오타이드는 네 종의 염기, 즉 아데닌, 구아닌, 티민, 사이토신의 약자인 A, G, T, C에 따라 네 종류의 뉴클레오타이드가 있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한쪽 나선이 다른 나선과 결합해서 디엔에이의 이중 나선 구조를 이루기 위해서는 올바른 짝짓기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설명에 말씀드리면 한쪽 나선에 아데닌, 즉 A가 있으면 다른 쪽 나선에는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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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민, 즉 T가 있어야 하고, 만약 한쪽에 구아닌, 즉 G가 있으면 다른 쪽에는 사이토신, 즉 C가 위치해 있어야 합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이것이 디엔에이 구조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네 가지 뉴클레오타이드들이 서로 반복하며 이루어진 서열, 즉 일렬로 정돈된 순서를 우리는 염기서열 혹은 유전자 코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염기서열을 분석하면 이 사람이 어느 민족인지, 친자관계인지, 간염 바이러스인지, 에이즈 바이러스인지, 암 발병 확률이 있는지 등등을 밝혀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검사하는 거랑 피씨알이랑 무슨 관계가 있는 거예요?
관계가 있죠? 무슨 관계가 있는지 여러분은 아시겠어요? 검사하려면 무엇보다도 검사 목적에 따른 충분한 양의 물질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만약 B형 간염 바이러스 존재를 확인하려면 첫째 방법은 B형 간염 바이러스의 표피 단백질을 항원으로 인식해서 결합할 수 있는 항체와 반응시키는 방법이 있죠. 이런 걸 우리는 항원항체법 또는 면역반응법이라고 하죠. 현재도 엄청 많이 쓰이는 기술입니다. 둘째는 B형 간염 바이러스의 디엔에이가 환자 몸속에 있는지를 확인해보면 알 수 있죠. 아무 디엔에이가 있다고 바이러스가 있다고는 할 수가 없죠. B형 간염 바이러스만 갖고 있는 특정 염기 서열의 디엔에이가 환자 몸속에서 발견되면 그러면 그 환자는 B형 간염 바이러스가 있다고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이해되세요? 문제는 그러기 위해서는 상당량의 디엔에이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다고 환자 몸속에 바이러스가 떡으로 찰 때까지 기다렸다가 혈액을 뽑아서 그 혈액 속에 바이러스를 농축하고 정제해서 하나요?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피씨알이 개발되기 전에는 바이러스의 디엔에이를 박테리아에 심어서 배양한 후에 그걸 끄집어내어 분석하는 유전자 조작법이 있었어요. 주로 팔십 년대 실험실에서 흔히 쓰는 방법이었는데 저희 왕 박사님이 예전에 많이 해본 방법이래요. 시간도 최소 몇 주 걸리고 절차도 복잡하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환자 치료는 언제 해? 자, 여기 사진을 보면 이 사진에서 여기 하얗게 보이는 부분은 유전자 조작 박테리아에서 증폭한 디엔에이예요. 눈으로 볼 정도로 많은 양의 디엔에이가 만들어졌어요. 하지만 피씨알을 이용하면 한두 시간이면 우리가 필요한 양의 디엔에이를 증폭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렇게 편리하고 중요한 피씨알이라는 기술이 어떻게 탄생하게 됐는지 우리 살펴보기로 하죠. 천구백육십사 년 인디애나 대학의 미생물 교수인 토마스 브록은 방학휴가로 옐로우스톤 국립공원을 방문하고 공원의 그림 같고 신비스러운 색깔의 온천을 처음 보고는 매우 놀랐다고 합니다.
오빠, 여기 똥냄새 같은 냄새가 많이 난다. 응, 온천물 속에 황성분이 많아서 달걀 썩는 냄새가 나는 거야.
그러다 우연히 그곳 국립공원관리원으로부터 온천의 빛깔이 온천 속에 살고 있는 남조류 식물 때문이라는 말을 듣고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저 뜨거운 물속에서 과연 생명체가 정말 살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이 들었죠.
이 뜨거운 온천물 속에서 생물이 살고 있다니 정말 놀랍네. 좋은 생각이 났어. 유레카.
할아버지, 거기서 뭐해?
할아버지는 지금 할아버지도 공부하려고 여기서 사는 식물을 모으고 있는 거란다.
할아버지도 공부해?
그럼 할아버지도 공부하지.
이듬해 여름 그는 학생 연구팀과 함께 고온에서 서식하는 생명체를 연구하기 위해 다시 옐로우스톤을 찾아갔고, 그리고 천구백육십육 년 브록과 학부생인 허드슨 프리즈는 섭씨 칠십 도 이상의 물에서 번성하는 새로운 박테리아를 발견했습니다. 브록은 그것을 Thermus aquaticus라고 명명했습니다. 브록과 프리즈는 옐로우스톤의 온천에서 서식하는 Thermus aquaticus 내부에서 생화학 반응을 수행하는 박테리아 단백질 효소가, 예를 들면 유전자 디엔에이를 복제하는 단백질 효소가 물이 끓는 점보다 훨씬 높은 온도에서 계속 작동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고, 이 튼튼한 박테리아의 발견은 생물학과 의학 분야에 큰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논문이 이렇게 생겼구나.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읽겠어.
그 후 Thermus aquaticus의 단백질들 중 하나인 Taq polymerase가 멀리스에 의해 최초로 추출해 얻어지게 되고 멀리스는 이를 이용해 피씨알을 발명하게 됩니다. 결국 옐로우스톤 온천의 뜨거운 물속의 박테리아에서 발견되어 추출된 Taq polymerase가 오늘날 전 세계 실험실에서 질병의 감염을 유발하는 바이러스를 감지하기 위해 디엔에이를 증폭하는 데 사용하는 피씨알의 핵심 성분이 되게 된 거죠. 바로 이런 경우가 왜 과학자들이 남극이나 저 멀리 화성 같은 극한 환경에서 서식하는 생명체를 발견하고 그리고 연구하려 노력하는 이유인 거죠. 극한 환경에서 존재하고 서식하는 생명체는 우리 인간의 상식을 초월하는 생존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생명체를 연구하면은 상상을 초월하는 과학적 발전을 이룰 수 있으니까요.
나 진짜 궁금했거든요. 왜 저렇게 추운 남극까지 가서 연구를 해야 하는지 이해가 안 됐었는데 이제 조금 알 것 같아요.
자, 재밌게 들으셨어요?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은 피씨알이 개발되게 된 배경을 이야기해드렸는데요. 곧 후편에서도 피씨알과 관련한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테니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